제가 이 물건에 대해서 상당히 많은 조사를 해봤는데 결론만 먼저 얘기 드리면 이 건물은 없는 위반, 그러니까 합법적인 건물로 사용할 수가 없는 건물이었습니다. 수천만 원에서 많게는 수억 원의 추가 비용이 발생이 될 수 있습니다. 제가 오늘은 다가구 주택과 다중주택, 그리고 다중생활 시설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기로 할 건데요. 임대소득을 목적으로 관심을 갖는 부동산의 유형입니다. 하지만 각 유형별로 우리가 주의해서 봐야 할 내용들이 충분히 있는데요. 그 다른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 이에 따라서 보유하는 기간 중에 우리가 위험을 안아야 될 부담들이 달라지는 내용이 있으니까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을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오늘 설명드리는 이 세 가지 유형은 경매뿐만 아니라 일반 매매를 할 때에도 숙지를 해야 되는 상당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이 중요한 부분들 위주로 콕콕 집어서 설명을 드리기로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요. 지금부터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중주택과 다가구주택 그리고 다중생활시설은 모두 건축법 별표 1번 용도별 건축물의 종류의 규정이 되어 있습니다. 다중주택과 다가구주택은 단독주택에 해당이 되고요. 다중생활시설은 근린생활시설로 분류를 하고 있습니다. 핵심적인 내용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다중주택을 보면 독립된 주거 형태를 갖추지 않은 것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실별로 욕실은 설치할 수 있으나 취사시설은 설치하지 않는 것을 말한다 라고 나와 있어요. 3계층 이하일 것이라는 규정도 있습니다. 이 두 가지 내용이 상당히 중요한 핵심 내용입니다. 경매 사례를 바탕으로 검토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중주택의 경매 사건을 볼게요. 사건 번호는 2024 타경 120702번입니다. 지금 다가구주택으로 분류가 되어 있는데 건축물 대장을 확인을 하면 다중주택인 걸 확인을 할 수 있고요. 감정가는 12억에서 현재 7억 7,300만 원까지 유찰이 된 주택입니다. 이 주택에는 어떤 문제가 있을까요? 이 경매 사건을 바탕으로 다중주택에 대해서 정확하게 확인해 보도록 하죠. 건축물 대장을 보면서 세부적으로 두 가지 내용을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건축물 대장을 보니까 지금 다중주택은 3계층으로 되어 있고요. 건축법과 동일합니다. 그리고 4층에 공동 주방과 휴게실이 설치가 되어 있다고 건축물 대장이 나오고 있죠. 그리고 건축물 대장을 보면 1층은 사무소로 사용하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과연 이 건물이 현황과 일치할까요? 비교를 해보도록 할게요. 감정평가서에 있는 도면인데요. 감정평가서에 지금 도면을 보면 1층부터 4층까지로 도면이 작성이 되어 있습니다. 4층의 도면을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4층 같은 경우에는 공동 주방과 휴게실로 도면 설계가 되어 있고 건축물 대장과 일치하는 도면의 모습입니다.
하지만 현장 사진을 보면 401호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건축물 대장과 도면과 다르게 이용을 하고 있는 현황입니다. 이런 부분들도 엄연히 위반사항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다중주택에서 유심히 봐야 될 부분은 취사시설이 별도로 구비되지 않을 것이라는 내용이 있는데요. 이 사진을 보고 추정을 해보면 이 사진 안에 하이라이트, 인덕션이 별도로 설치가 되어 있는데 취사시설을 갖추는 것으로 보입니다. 이러한 부분들도 위반사항이고 위반사항으로 적발이 되면 원상복구 명령이 떨어지게 되죠. 다중주택은 3계층 이하로 구성이 되어야 되는데 지금 1층의 도면을 보면 근린생활시설 사무소로 되어 있습니다. 근린생활시설, 즉 사무소나 업무시설로 사용을 해야 되는 부분이지만 실제 현황상으로 보면 102호 내부를 감정평가사가 촬영한 사진입니다. 주택으로 사용을 하고 있는 것으로 알 수 있죠. 이렇듯 지금 현재 다중생활시설로 운영되고 있는 주택들의 대다수가 이런 식으로 활용을 하고 있는 그런 현황이고요. 서울 같은 경우에는 대다수의 많은 다중주택들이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 현재 다중주택을 매입하고자 하는 의사가 있는 분이라면 이런 내용들은 충분히 인지를 해야 될 것으로 생각이 되고요. 그리고 이런 부분들이 지자체에 적발이 될 경우 원상복구 명령이 내려지고 원상복구에 추가적인 비용이 지출이 될 수 있습니다. 이제 다가구 주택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기로 하겠습니다. 다가구 주택은 다음 요건을 모두 갖춘 주택을 말한다라고 나와 있어요. 일단 중요한 내용을 살펴보면 3계층 이하일 것이라는 내용이 있고요. 그리고 19세대 이하가 거주할 수 있을 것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다가구 주택의 중요한 두 가지 요소라고 생각이 되는 부분이고요. 이 부분으로 검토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가구 주택에서 가장 큰 문제점은 무단 대수선, 쉽게 말해서 방 쪼개기인데요. 지금 보는 건축물 시행령 별표 1번을 보면 19세대까지 건축을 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왜 방 쪼개기를 하는 것일까요? 그 이유는 지구단위 계획을 보면 정확하게 알 수 있습니다. 김포시 한강 신도시의 지구단위 계획을 예로 들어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단독주택 용지에 대한 지구단위 계획이고요. 허용 용도는 1층에는 1종 근린생활시설 그리고 2종 근린생활시설이 입점을 할 수 있으나 가로친 부분은 입점을 할 수 없는 그런 규제가 있고요. 그리고 건폐율, 용적률에 대한 상한선도 작성이 되어 있습니다. 최고 층수는 4층이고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부분은 1획지당 가구수인데요. 지금 가구수를 보면 총 5가구 이하라고 규정이 되어 있습니다. 지구단위 계획은 다른 법령보다 우선해서 적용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런 신도시에서 신규 상가주택을 건축을 한다라면 지구단위 계획에 맞춰서 건축을 할 수밖에 없는데요.
5가구 이하로 건축을 했을 때에는 수익률이 상당히 떨어지기 때문에 불법으로 무단 대수선, 방 쪼개기를 하는 게 현실입니다. 이제 경매 사건을 보면서 분석을 해보도록 할게요. 경매 사건은 2024 타경 32872번입니다. 이 물건 같은 경우에는 2025년 5월 13일 날 매각이 된 물건이고요. 아직 소유자분은 잔금 납부하기 전 상황입니다. 아직 매각 허가 결정 이의신청 단계에 있는 물건이고요. 이 물건으로 검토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건축물 대장을 보니까 위반 건축물로 등재가 되어 있는 건물이고요. 그리고 건축물의 현황을 보니까 1층에는 일반 음식점으로 되어 있습니다. 일반 음식점이면 2종 근린생활시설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2층부터 3층까지는 다가구 주택으로 되어 있습니다. 2층 2개, 3층 2개, 4층 1개 이렇게 총 5가구로 되어 있는 현황이고요. 우리가 앞전에 봤던 지구단위 계획과 동일하게 5가구로 배치가 되어 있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건축물 대장을 보면 말이죠. 하지만 현황을 보면 건축물 대장과 아주 다르게 되어 있는데요. 경매 정보지에 있는 사진을 보니까 2층 세대별 출입문입니다. 2층 세대별 출입문의 문 개수를 보니까 문의 개수는 총 4개로 되어 있어요. 원래는 문이 2개로 되어 있어야 되는데 총 4개로 되어 있다는 건 2개만큼 더 방을 쪼갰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고요. 3층 같은 경우에도 지금 2가구인데 2층과 동일하게 총 4가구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이해를 돕기 위해서 2층, 3층 도면을 보도록 할게요. 도면을 보니까 지금 문은 2개로 되어 있고 각 3룸으로 운영이 되고 있는 그런 도면입니다. 하지만 지금 이 도면에서 보면 알다시피 이쪽으로 문이 하나가 추가가 됐고요. 그리고 이쪽으로도 문이 하나가 추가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수익률을 극대화시키고자 방 쪼개기를 하는 것인데요. 이렇게 방 쪼개기가 된 물건들이 위반 건축물로 등재가 되어 있다면 우리는 위반 건축물을 보고 쉽게 판단을 할 수 있으나 위반 건축물로 등재가 되어 있지 않다면 정상적인 건물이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입찰을 했다가는 향후에 추가적인 비용을 부담해야 하는 그런 상황이 발생을 할 수도 있습니다. 특히 신도시 다가구 주택 같은 경우에는 위반 건축물로 등재가 되어 있지 않더라도 방의 개수가 5개 이상이면 위반 사항이 있는지 충분한 검토가 필요합니다. 원상복구가 되지 않으면 평생 이행강제금이 부과가 되기 때문이죠. 이제 마지막으로 다중생활시설입니다. 일명 고시원이라고 하는데요. 다중생활시설은 이렇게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다중이용업소의 안전에 관한 특별법에 따라 다중이용업 중 고시원업의 시설로 국토교통부 장관이 고시하는 기준과 그 기준에 위배되지 않는 범위라고 나와 있습니다. 건축법 시행령 별표 1번을 보면 국토부 장관이 고시하는 내용이라고 나와 있는데, 그럼 국토부 장관이 어떻게 고시하고 있는지에 대한 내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국토교통부 고시의 내용이고요. 다중생활시설 건축에 대한 기준입니다. 제2조에는 건축에 대한 기준을 규정을 하고 있는데요. 내용을 간략하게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2조 1항에는 각 실별 취사시설 및 욕실 설치는 하지 말 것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단 샤워부스는 가능하다라고 나와 있네요. 4항에서는 공용시설을 설치할 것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5항에서는 2층 이상의 층으로서 바닥 높이부터 1.2m 이하 부분에는 여닫을 수 있는 창문, 이와 유사한 추락 방지를 위한 안전시설을 설치할 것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6항이 상당히 중요한 내용으로 생각이 되는데요. 복도 최소 폭은 편도 1.2m 이상, 중복도 1.5m 이상으로 할 것이라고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법령을 보더라도 좀 상당히 까다롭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경매 사례를 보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사건은 매각이 된 사건이고요. 사건 번호는 2023 타경 509822번입니다. 제가 예전에 영상으로 다뤘던 건물이기도 합니다. 제가 이 물건에 대해서 상당히 많은 조사를 해봤는데 결론만 먼저 얘기 드리면 이 건물은 소방필증 없는 위반, 그러니까 합법적인 건물로 사용할 수가 없는 건물이었습니다. 감정가는 10억 정도의 감정평가가 되었는데요. 입찰자가 25명이 몰린 상당히 인기가 있었던 물건이고요. 낙찰 금액은 9억 7,600만 원 정도, 약 95% 정도의 낙찰을 받아가셨습니다. 이 물건을 기준으로 해서 제가 설명을 추가적으로 드리기로 할게요. 건축물 대장을 보니까 위반사항으로 찍혀있지도 않고요. 건축물 현황에 보니까 2종 근린생활시설, 다중생활시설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고시원, 3개 호실, 공용 취사실 이렇게 2층에는 분류가 되어 있고요. 3층, 4층에도 2층과 동일하게 2종 근린생활시설로 작성이 되어 있고 고시원 4개 호씩 위치해 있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건축물 대장상으로만 보면 특별하게 문제가 없는 건물이다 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경매 정보제 사진을 보더라도 특별하게 문제는 없어 보이는 건물입니다. 하지만 이 건물에는 숨어있는 어떤 문제점이 있을까요? 지금부터 제가 이 문제점에 대해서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중생활시설은 기본적으로 운영을 하기 위해서는 소방 필증이 있어야 영업신고를 해서 정상적인 합법적으로 운영을 할 수 있습니다. 문제는 소방 필증입니다.
소방필증을 발급받기 위해서는 다중생활시설, 국토교통부 고시 외에도 다중이용업소의 안전에 관한 특별법의 요건을 충족을 해야 하는데요. 그럼 이런 궁금증이 생깁니다. 이 물건은 소방필증을 받았으니까 다중생활시설로 이용하는 게 아닐까요? 결론부터 얘기드리면 이 물건은 소방필증이 없는 건물입니다. 불법으로 영업을 했다는 이야기죠. 이런 소방필증의 내용은 관할 소방서에 문의를 하면 소방필증이 있는지 발급이 되었는지 여부도 확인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우리가 경매 물건을 보다가 다중생활시설이라는 문구가 띄면 일단 소방필증이 먼저 떠올라야 되는 게 첫 번째입니다. 그럼 소방필증을 신규로 받으면 되는 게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들겠죠. 그런데 아쉽게도 소방필증은 신규로 받는 것은 상당히 어려운 일입니다. 소방필증을 신규로 받기 위해서는 지금까지 살펴본 모든 법령을 충족을 해야 하고요. 그리고 이 경매 물건 같은 경우에는 더 특별한 하자가 있는데요. 제가 아까 국토교통부 고시를 보면서 복도 폭에 대한 부분을 강조를 드렸는데요. 지금 이 건물 같은 경우에는 이 복도 폭이 현행 법령 복도 폭보다 더 작게 되어 있기 때문에 소방필증을 받기 위해서는 일단은 이 복도 폭을 키워야 됩니다. 현실적으로 가능할까요? 가능은 하겠죠. 하지만 비용이 상당히 많이 들어갈 것입니다. 아마 수천에서 수억 원 이상 발생할 수 있는 비용이 나올 수 있겠죠. 이렇게 오늘 저희가 다중주택, 다가구주택, 그리고 다중생활시설 물건을 볼 때 주의해야 할 핵심 내용만 콕콕 집어봤습니다. 오늘 설명드린 내용을 바탕으로 경매나 투자 시 중요한 부분을 놓치지 않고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제가 설명드리는 내용들을 간과하고 투자를 할 경우 수천만 원에서 많게는 수억 원의 추가 비용이 발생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